예, 어마어마한 수치로 떨어졌죠. 예, 앞에는 간기능 장애가 육십구였습니다. 예, 결과가 이십구입니다. 이십구. 지방간을 아예 없애버렸습니다. 거의. 간기능 장애, 심질환. 예, 오십삼이 십구가 됐어요. 예, 얼마나 노력했는지 아시겠죠? 약 일도 안 먹었습니다. 약 일도. 자, 노하우를 드디어 공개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돼지감자 통밀빵과 비지 통밀빵을 만드는 대통입니다. 예, 오늘은 어, 혈당 수치를 낮추는 저희 노하우를 가지고 왔으니까요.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예, 제가 그러면 어, 혈액 검사 결과지입니다. 예, 제가 예, 남자입니다. 남자. 예, 만 사십팔 세. 예, 그냥 우리나라 나이로 오십 세. 여기 보시면, 보시면, 좀 크게 할까요? 검진 일자가 이십이 년 유월 이십구일, 그 다음에 이십삼 년 이월 삼일, 한 칠 개월 갭이 있는데요. 저는 오 개월 만에 이걸 달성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한번 결과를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유월 이십구일 날 검사한 것하고, 요 밑으로가 이월 삼일, 이십삼 년 한 칠 개월 이월 삼일 날 검사를 한 내용이고요. 여기서 말하는 헤모글로빈 에이원씨, 이게, 어, 당화혈색소 수치인데요. 이게 정상인 수치입니다. 삼 점 오에서 육, 저는 칠 점 사가 나와서 당뇨인 판정을 받았습니다. 예, 칠 점 사 아주 높죠. 그런데 이월 삼일 날, 어, 여기 보면 헤모글로빈 에이원씨 보면 삼 점 오에서 육 정상, 예, 결과 육이, 육 점 영이 나온 거예요. 아주 잘 나온 거죠. 예, 물론 끝이지만 이렇게 높은 점수에서, 예, 많은 점수를, 혈당 수치를 낮춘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헤모글로빈 에이원씨, 이게 뭐냐? 당화혈색소, 예, 정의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포도당이 결합된 혈색소라고 하는데요. 이게 보면 최근 삼 개월간의 혈당의 지표를, 그러니까 그냥 하루 지금 순간이 아니라 우리가 혈액 속에 포도당을 이렇게 뭐 수치화해서 삼 개월간의 혈당의 지표를 판단하는 거예요. 그 의사 선생님들은 공복 혈당보다는 이거를 더 중요시 여기더라고요. 왜냐하면은 혈당 측정기는 기계에 따라서 하는 방법에 따라서 이렇게 혈당이 또 뭐 많이 나오고 이렇다고 하더라고요. 예, 정확하지 않을 때도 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일단 제가 이제 뭐 한 오, 육 개월 만에 이렇게 좋은 결과를 예, 가져왔는데, 검사지에 대한 설명을 잠시 드릴게요. 저는 나름대로 지방간이 바로 그 췌장이 있고, 예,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하니까 지방간의 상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보시면 제가 나빠한 게 당뇨도 있었지만은 여기 이제 이 유월, 작년 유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하면 간장애 질환이 보면 사십이 정상인데요. 오십삼. 그 다음에 간 기능 장애가 삼십오가 정상, 육십구. 거의 뭐 심각한 수준의 환자라고 의사 선생님이 그랬는데요. 저는 일단은 당뇨약하고 간장약을 우루사를 받았는데요. 일단 먹지 않았고요. 어, 당뇨약은 받지도 않았습니다. 예, 거절을 하고, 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고, 뭐 이런 거는 바람직한 환자는 아니지만은 제가 이제 한번 해보고 싶어서, 예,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를 찍으면서 운동하고, 예, 식단 조절, 예, 이걸로 이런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 간 기능도 보면 간 기능 장애 삼십오가 여기 있죠. 예, 이십구. 예, 어마어마한 수치로 떨어졌죠. 예, 앞에는 간 기능 장애가 육십구였습니다. 예, 결과가 이십구입니다. 이십구. 예, 얼마나 제가 살을 많이 빼고 지방간을 아예 없애버렸습니다. 거의. 예, 지방간 거의 없애버리고, 여기서 높았던 또 수치가 그, 그 간 기능 장애 심질환 사십, 요거네요. 예, 십구면 십구. 예, 오십삼이 십구가 됐어요. 예, 얼마나 노력했는지 아시겠죠? 약 일도 안 먹었습니다. 약 일도. 예, 우리 직원들이 다 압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혈당을 낮추고, 예, 간 기능을 개선하는 제 노하우를, 예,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들이 전부 다 제 유튜브를 다 찍어 놓았으니까 꼭 여러분들 특히 당뇨 초기 이렇게 판정 받으신 분들 있잖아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예. 자, 노하우를 드디어 공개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제가 정리를 해보았어요. 네, 첫 번째, 음, 식후에 저는 바로 삼십 분 이상 가벼운 운동을 합니다. 아침에는 예, 어, 골프를 하고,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운동을 하나를 만드세요. 발굽혀펴기를 하든 하여튼 어떻게든 제 몸을 움직여서 혈당을 내리는 것입니다. 저는 골프, 집안일, 뭐 설거지, 걸레질, 빗자루질, 걷기, 그다음에 공장의 청소, 예, 다 포함됩니다. 무조건 점심, 아침, 저녁 먹으면 절대 눕지 않고 앉지 않습니다. 예, 삼십 분 움직입니다. 그리고 뭐 십 킬로그램 감량, 이거 참 중요한데 지방간도 저절로 빠지더라고요. 이게 운동을 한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니고요. 밑에 나와 있습니다. 식단 조절을 같이 해야 됩니다. 자, 식단 조절 어떻게 했는가 하면 지방간을 뺄 수 있는 식단을 제가 한번 해봤는데요. 저녁에 당질 제한식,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예 밥이나 라면, 탄수화물이 들어있는 거는 먹질 않아요. 예, 주로 이제 후지. 저는 뭐 닭가슴살도 있지만은 닭가슴, 닭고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저는 돼지고기 중에서 후지. 만약에 후지가 아, 아, 이제 지겹다 싶으면 예, 전지 이렇게 비계 좀 있는 것도 섞어 합니다. 이거를 할 때 딱 백 그램씩만 제가 소분을 다 해놓습니다. 소분을 한 끼 먹을 거를 그 백 그램하고 양배추, 응? 그 다음에 양파 이런 거 소분을 다 해서 그냥 한 번에 그냥 볶아 먹거나 뭐 데쳐 먹거나 막 아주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예, 그런 시도를 합니다. 후지, 야채, 두부, 견과류, 우유, 계란. 예, 보시다시피 아예 탄수화물, 어, 물론 요 안에도 다 들어가 있겠지만은 그냥 탄수화물로 이루어지는 건 아예 일도 안 됩니다. 그 저녁, 저녁만은 이렇게 저탄수화물, 저탄수화물로 먹고요. 그 다음에 항상 수분을 수시로 한 하루에 이 리터를 그냥 한 번에 들이키는 것이 아니라 조금 조금씩 한 모금씩, 어, 그냥 오백 리터짜리 그 페트 보틀 있으면 그걸 조금 조금씩 먹으면서 수분을 조절을 하고요. 그리고 오전에는 제가 이제 한 시간 반 이상, 예, 골프 연습을 하는데요. 예, 과격하게 합니다. 예, 그럴 때는 그전에는 제가 먹고 싶은 거 다 먹습니다. 예, 저는 이것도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가 초기 특히 당뇨 환자들은 먹을 게 없어요. 아, 이거 먹으면 어떡하지? 왜냐하면 먹으면 혈당이 안 올라가는 게 없습니다. 세상에. 예, 두부로, 두부도 먹어도 많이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고 많이는 올라가지 않지만 그렇듯이 먹을 게 없어요. 먹을 게. 그렇다면 거기에 겁을 내지 말고 내가 먹고 아무리 이백 이상을 삼백을 찍었어도 어, 저는 한 시간 이후, 한 시간 반, 두 시간 이후에 혈당이 얼마나 내가 회복이 되는지, 그게 이제 인슐린이 작용을 한다는 것이죠. 약한 나의 인슐린 그 작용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이 운동만큼 좋은 게 없, 없어요. 음, 아시겠죠? 그래서 과격한 운동, 운동을 할 때는 아침에는 특히 저는 초콜릿 먹어요. 케이크도 먹습니다. 물론 많이는 안 먹지만 가끔씩은 아침부터 라면도 먹습니다. <laughs> 예, 먹고 싶거든요. 예, 이렇게 기다렸다가 오전을 이렇게 먹고 운동을 갑니다. 우리가 운동을 심하게 하면 당도 떨어지거든요. 그렇게 충분한 당을 섭취하고 나서 완전 당을 없애버립니다. 예. 옛날에 왜 북한 괴뢰군 잡듯이 뭐 그런 느낌, 우리 당을, 당을 없애자 <laughs> 이런 느낌으로 운동을 합니다. 예. 굉장히 재밌어요. 예. 이런 다섯 가지의 비결에 의해서, 네, 비결에 의해서, 노하우에 의해서 제가 이렇게, 예, 그 혈액 검사 결과가 이렇게 좋게 나왔던 거예요. 자, 여러분도 예, 당뇨에 걸렸다고 예, 너무 이렇게 무서워하지 마시고요. 예, 제가 했던 거 저는 또 동영상으로 이때가 잘 찍어 놓았으니까요. 한번 보시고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언제든지 문의글 있으면 예, 문의해 주시고요. 예, 항상 이렇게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